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 여러분들 뭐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즐기고 계신 것 같고 저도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연말에 한번 즐겨보기 정말 좋은 게임인 것 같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 전에 뭐 킹아서 설명회라고 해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긴 했는데 거기에 있는 내용들도 조금 산만하게 정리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조금 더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이 게임에 관련된 시작할 때 필요한 것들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 가지 영상들에서 어떤 조합으로 짜고 이런 것들은 다 말씀을 드렸고, 가장 현실적으로 내가 돈을 쓰는 그런 부분에 대한 효율적인 과금 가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일단 넷마블에서 만든 게임이고 웹에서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결제를 하는 경우에 한해서 수수료를 많이 감면을 받기 때문에 payback을 많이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피씨로 결제를 하세요. 모바일로 결제하면은 절대로 누적이 되지 않아요. 피씨로 결제할 때만 이 포인트가 누적이 돼서요, 내가 쓴 금액의 십 퍼센트가 이 주 후에 포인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내가 아침 열 시에 쓴 거는 아침 열 시가 지나면 바로, 열한 시에 쓴 거는 열한 시 이후에, 뭐 네 시에 쓴 건 네 시 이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 해주시고, 이걸 하실 때 좌측 하단에 있는 그 설명란에 적혀 있는 후원하기 누르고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한 만 원 정도 쓰시면 저한테 한 삼사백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그런 정도의 느낌으로 작은 후원 같은 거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마이페이지에서 쿠폰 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넣어놓고 있으니까 저걸 먼저 하고 과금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인 가이드 중에서 딱 십만 원을 쓴다. 내가 이 게임에 십만 원으로 추가적인 유지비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저거 쓰면 끝입니다. 그냥 끝. 그러니까 누적 십만 원이라고 표현할게요. 누적 십만 원을 쓰면 끝이라고 말씀드리고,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은 모르간, 트리스탄, 그리고 칠 일 접속했을 때 전설 영웅 한 장을 무료로 줘서 총 세 장의 전설 영웅을 그냥 바로 얻을 수 있어요. 게임 시작하자마자 거의 바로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모험 모드, 뭐 무슨 뭐 스토리 모드, 무슨 모드, 무슨 모드 해갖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전설 영웅을 무료로 거의 한 일곱, 여덟 장 정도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그냥 특정 전설 영웅 딱 얻는 요 획득권도 있는데, 이 게임에는 명함만 게임이 있더라도 무조건 계속해서 진화를 올릴 수가 있어요. 초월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는 명함을 한 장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전설 영웅 무료 획득 가능이라고 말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보면 이 기, 이, 여기에 보이는 요런 템은 전설 영웅 소환선 영웅을 뽑는 거죠. 근데 이게 아니라 캐릭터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요 기사도라는 게 있어요. 요게 초월이거든요. 요게 한 칸씩 올라가면서 능력치 올라가는 거고, 일 돌, 삼 돌, 사 돌, 팔 돌에서 여기 옆에 요 노란색으로 이름이 뜨잖아요. 여기 특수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얘가 똑같은 애를 뽑지 않더라도 옆에 있는 요거 있죠. 요게 마스터 기억석이라는 건데 지금 보면 사십칠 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분 계정 같은 경우에도 과금을 거의 하지 않은 계정인데 이만큼을 지금 모으고 있다는 건 언제든지 어떤 캐릭이든지 이십 개를 사용하면은 이 돌까지 지금 현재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열세 개를 추가로 먹-, 먹으면 삼 돌까지. 지금 게임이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만큼을 모을 수 있고, 앞으로 더 다양한 컨텐츠가 나오면서 여러가지 보상으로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챙겨가면 좋을 것 같고요.
캐릭터를 얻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나 내가 돈을 써야지만 무조건 어떤 캐릭터를 얻는다 이런 거는 아예 가질 필요가 없어요. 제가 최근에 몇 년 동안 했던 게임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 게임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제가 계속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금적인 부분을 따져볼게요. 삼만 원의 노멀 공략 패키지, 사만 오천 원의 하드 공략 패키지. 이건 뭐냐면 노멀을 스토리 엔딩까지 다 깨면은 깨는 과정에 한 챕터를 깰 때마다 여러분들께 크리스탈이라고 하는 이, 이 인게임 안에서 사용하는 재화나 그 다음에 전설 영웅을 마지막에 확정권으로 하나 줍니다. 근데 이게 삼만 원인데 현금으로 나중에 요 가치만큼을 사려고 하면은 한 삼십오, 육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한 열 배 정도 싸니까 다른 게임들로 따지자면은 뭐 천 퍼센트 할인, 뭐 팔백 퍼센트 할인, 천이백 퍼센트 할인 이렇게 써 있잖아요. 한 그 정도 느낌입니다. 한 천이백 퍼센트 할인 요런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사만 오천 원짜리 하드 공략 패키지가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여러가지 크리스탈을 주다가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줘요. 뭐냐면 이 게임은 유물이라는 게 게임의 무기인데 그 무기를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을 줍니다. 딱 요 패키지 하나밖에 없어요. 모든 그 보상에도 이런 건 없습니다. 다 랜덤하게 얻는 유물인데 여기서만 딱 하나 선택할 수가 있어서 사람들이 지금 제발 선택권 하나 안 나오나 이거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멀린의 불 유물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영상이나 정보들 필요하시면은 여기 제 유튜브 가셔가지고 홈 화면 들어가시고 여기서 오른쪽에 멀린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물 길리엔 불 멀린 우선순위 논쟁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어떻게, 어떤 이유로 왜, 어떻게 뽑고 있다, 뭐 어떻게 사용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요런 부분이 있고, 노멀하고 하드 공략 패키지에서도 역시 이것도 한 천이백 퍼센트 정도 되는 효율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패키지에 노멀 달성 패키지, 그죠? 다 클리어하면 마지막에 전설 주죠. 하드 달성 패키지 다 클리어하면은 앞에서 쭉 막 크리스탈 주고 픽업 모집권 막 계속 주고 행동력 막 퍼주고 골드도 막 퍼주고 사십만 개씩 퍼줍니다. 하나당 열 개니까 사백만 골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 체크 표시 있는 게 바로 이 선택인데, 전설 유물 조각 선택 소환서, 네, 요거에서 아까 말씀드린 걸 뽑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이제 사만 오천 원의 모르간 풍속성 무기가 확정으로 있는데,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이기도 하고 유일하게 이 턴 동안이나 광역 씨씨기를 걸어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무기예요. 여기 특별 상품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분도 이거는 구입을 하셨죠. 그래서 없는 겁니다. 트리스탄 유물 패키지 이런 식으로 이 특정 속성의 무기를 이렇게 한 개가 들어가 있는데 모르간이 있어요. 그거 하나 네, 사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게임 끝날 때까지 필요한 게 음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만큼 딱 사시면 좋고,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이 프로필 레벨이 오십 렙이 됐을 때 이 패키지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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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지금 사십구 렙이죠. 여기 사십구 렙. 이 프로필 레벨인데 이게 본인의 행동력을 좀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업적들을 좀 행동력 사용이랑 아마 이게 연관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하면서 꾸준히 게임을 하면 알아서 올라가는 수치예요. 이게 오십 렙이 되면 사실상 모든 컨텐츠를 깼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거 오십 렙이 되면은 패키지가 뜨는데 그 패키지에서 아까 봤던 그런 전설 기억석이나 아니면은 전설 영웅을 뽑는 그 영웅 소환석이나 이런 것들 하나의 가격에 아마 제 기억 정확하지 않은데 한 세 개인가 네 개 정도의 그 아이템을 줬던 것 같아요. 심지어 전설 유물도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오십 렙 패키지를 기다리면서 오십 렙까지 키우고 잘 안 뜨면은 그걸 팔고 다시 오십 렙까지 키우고 이러시는 분들도 봤어요. 그러니까 이 오십 렙 패키지까지가 아마 딱 적당히 좋은 그런 패키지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피씨로 사야지만 이 주 후에 십 퍼센트 payback이 되니까 반드시 피씨로, 반드시 피씨로 결제하시고, 결제하시기 전에 반드시 <laughs> 저기 설명란에 있는 후원하기 버튼 누르고 본인의 게임 이메일을 연동을 거셔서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말한 이 payback과 관련된 건데, payback이 들어오면은 데일리 행동력 크리스탈 주는 게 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저거를 이 payback 된 걸로 사면 돼요. 이게 이 주에 한 번이고 payback도 이 주 후에 딱 들어오기 때문에 그 쿨 타임이 딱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데일리 어드벤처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보면은 크리스탈이 이백사십 개, 팔십 개 하면 총 삼백이십 개예요. 요 삼백이십 개의 크리스탈을 보통 어떻게 쓰냐면요, 요 삼백이십 개짜리 크리, 크리스탈을 게임 안에 들어가서 음, 그 행동력 사는 게 어디였죠? 아, 여기 있다. 기간 패키지 일 일 패키지에서 크리스탈을 소모해서 행동력을 살 수 있어요. 이게 오십 개, 오십 개 크리스탈, 그 다음 백 개, 백 개, 백 개, 그 다음 백오십 개, 백오십 개, 백오십 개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대충 한 오백 개 정도의 행동력, 오십 개, 오십 개, 백 개, 백 개, 백 개 이렇게 사면은 크리스탈 사백 개가 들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백의 행동력을 얻습니다. 그 오백의 행동력을 딱 얻는 만큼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봤던 그 데일리에서 여기서 얻는 요 팔십 개, 이백사십 개 하면 삼백이십 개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개 정도의 크리스탈은 게임을 하면서 지금 여기도 보면 다 무료예요. 무료 크리스탈이 많거든. 무료로 주는 게 엄청 많거든. 거기서 팔십 개씩 하루에 소진시킨다고 생각하고 행동력 오백 개를 꽁으로 더 얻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오십짜리 행동력 상자가 두 개가 더 들어오죠. 그러면 행동력이 육백씩 매일 그냥 꽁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더 싸게 들어온다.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요 패키지까지가 어, payback된 금액으로 사주시면은 가장 좋은 효율적인 패키지가 아닌가. 그리고 과금러의 영역으로 조금 들어가 보면 이제 월별 패키지에 피씨에서만 떠요. 이거 다른 데서 안 뜨거든요. 월간 전설 영웅 패키지 피씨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뭐냐면 이 월간으로 넘어가죠. 월간으로 가면 이 월간 패키지인데 오른쪽 끝에 있어요. 여기 피씨라고 써있죠. 비싸죠? 그런데 원래 보통은 이걸 하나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과금러라면 사용하는 거고 저도 사용을 했고요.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사는 건데 요게 있습니다. 신화 마력 오브 오십 개. 이게 들어가 있는 패키지는 여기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내가 결국 행동력을 투자해서 어떤 고레벨 던전을 갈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칠 레벨 이상의 펜베이드를 잡아야 한 번 잡을 때마다 소량씩 드랍이 돼서 이게 오십 개가 있어야 이게 전설 영웅이 마지막 단계인 육십 렙 돌파가 가능해요. 육십 레벨로 올라갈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사면 물론 하나는 그냥 뽑는 건 뽑는 거고 이 육십 렙을 갈 때 필요한 모든 재료가 같이, 같이 동봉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완제품인 거예요. 얘를 누가 나왔든 상관없이 얘한테 굳이 안 써도 되잖아. 내가 이미 갖고 있는 전설 캐릭터가 있다면 걔한테 그냥 육십 레벨로 바로 만들어줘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스테이지를 밀거나 스토리를 밀거나 할 때 캐릭터 하나가 육십 렙이 되어 있으면은 그 미는 게 너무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딜러 하나, 저는 베드비어가 나왔을 때 이걸 샀는데 그래갖고 만렙을 당장 찍어줄 그 조합을 만들기가 좀 귀찮고 그래가지고 요걸 사가지고 쓰고 그 뒤에 나왔던 요 소환서에서는 다른 친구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과금러 분들이라면 쓸만하다. 과금러용 브이아이피 패키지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고, 헬모드가 클리어 되면은 이게 가장 중요한데, 노멀 우리 샀잖아요? 하드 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헬모드가 깨져요. 그러면 헬모드로 넘어가는데 이건 헬모드가 하나씩 클리어 될 때마다 팝업으로만 뜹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팝업으로 뜨는데 챕터별로 육만 원인가? 되게 싸요. 다른 거에, 물론 육만 원이 절대 가격이 산 건 아닌데, 그래서 과금료의 영역이라고 말, 말씀드린 거고, 이 전설 기억석, 아까 어떤 캐릭터든지 위로 진화를 초월을 올릴 수 있는 그 기억석을 이십 개씩을 주는데 아까 보셨잖아요. 뭐 거의 한 십오만 원 이런 거에 한두 개씩 들어가 있는 정도인데 여기에 삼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팝니다. 그러니까 이걸 급하게 다른 걸로 사지 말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급하게 다른 걸로 사지 말라로 이해, 이해하시면 되고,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어 이때 기다렸다 사야겠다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를 무조건 사야 된다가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앞에 거를 사는 거는 손해다. 다른 패키지는 사지 말라. 이걸 말씀드리는 거고, 이걸로 내가 쓰는 메인 전설 영웅을 삼 기사도 해주는 게 좋아요. 아까 말했죠? 일, 삼, 사, 팔 이렇게 특별한 능력치가 생기는데 보통 삼 기사도 때가 좋아. 근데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미 꽤 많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퍼주는 게 엄청 많아. 그래갖고 근데 내가 뭐가 떴을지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결국 삼 기사도를 해줄, 뭐 예를 들어 베드비어 삼 기사도를 해준다, 아니면 모르간 삼 기사도를 해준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모르간은 기본적으로 주는 캐릭이기도 하고 매우 중요한 캐릭이고 일 순위로 삼, 삼 기사도를 찍어야 됩니다. 기사도 찍을 때도 그 순서도 참고해주세요. 삼 기사도 일 순위는 모르간이다. 그래서 이미 게임 안에서 주는 것들로 충분히 올라간 상태에서 부족한 게 있다면 한두 개 정도 올리는데 쓸만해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패키지는 딱 떴을 때 뭐 이틀이면 이틀, 하루, 하루면 하루, 열 시간이면 열 시간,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이렇게 있으면 없어지잖아. 다시 안 돌아와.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헬모드 다 안 깨놨거든요. 헬모드가 오면은 바로 클리어하지 말고 필요할 때 이 clear pack을 띄워가지고 올린다 라는 느낌으로 하나씩 클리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뭐 신캐릭터들이 더 나올 수도 있잖아요. 더 좋은 캐릭이 나왔어. 근데 걔한테 쓰고 싶은 그 기억석, 기억석 마스터를 내가 지금 당장 그냥 원래 저 적혀있는 가격도 다른 패키지에 비하면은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이니까 살만하지만 좀 기다렸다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쿠폰, 뭐 연말 쿠폰, 연초 쿠폰, 일월 십오일 그랜드 오픈 쿠폰, 뭐 하여튼 뭔가 줄 거 아니에요? 그런 쿠폰이 나와. 지난번에도 한번 십 퍼센트 또 나왔었죠. 그럼 십 퍼센트 적립이 되고 payback, 그 다음에 십 퍼센트 할인이 또 되고, 그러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 기존 값보다 삼분의 일 정도 싼 거야. 그러면은 기존 값보다도 더 싸서 거의 사실상 반값에 가까운 느낌으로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 쿠폰이 나올 때 헬모드 하나 딱 깨고 사고, 나한테 준 선물 <laughs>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사시면은 조금 더 과금할 때 여러분들 효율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딱 십만 원 가이드, 그리고 주관적으로 과금러의 영역으로 갔을 때 헬모드를 클리어할 때 굉장히 저렴한, 그리고 오십 레벨이 됐을 때 굉장히 저렴한 그런 패키지가 나온다 라는 거 정도 말씀드리면서, 딱 요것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추가적인 뭐 유집이나 이딴 게 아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것만 해놓고 오히려 초기화를 해서 다른 캐릭터가 새로 나오더라도 그 캐릭터한테 내가 지금 성장시켜 놓은 것들을 기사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온전히 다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사용하신다면은 게임을 어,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더보기란에 있는 신청란에서 길드 신청이나 여러가지 뭐 문의나 아니면은 파트너 크리에이터 후원하기 버튼 이런 것들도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활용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